살아있는 교육, 국제직업전문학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국가기관 전략산업학과에는 회계사무를 비롯한 ERP 생산관리 시스템을 배우는 ERP 회계사무학과, 현장 중심의 실무형 전기기술자로 만들어드릴 전기내선공사학과, 미래 태양에너지 산업의 길잡이가 되어줄 태양광 발전설비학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학과는 창의적 디자인 아이디어를 외부로 표현하게 해줄 웹디자인 웹제작학과, 광고기획 2D 그래픽 디자이너로 이끌어줄 광고 시각 디자인학과, 설계부터 제품 시험까지 3D 프린터 전문가의 길로 안내할 3D 프린터 제품 디자인학과, 마지막으로 건축 디자인의 개척자를 꿈꾸게 해줄 실내건축 환경 디자인학과가 있습니다. 호텔 관광서비스학과에서는 맛과 멋과 향으로 서비스하는 커피 바리스타학과, 제빵을 예술로 승화시킬 세계적 파추쉐로 가는 길 제과 제빵학과, 행복을 요리하는 셰프, 요리를 개척하는 푸드 연구가, 음식조리학과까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용 서비스학과에서는 미용의 기본, 헤어를 비롯해 메이크업과 네일아트까지 자격증은 물론 실무형 교육으로 미래 평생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국제직업전문학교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최대 규모 최신 시설, 국제직업전문학교의 지점을 소개합니다. 조선대점은 조선대학교 치과대학병원 옆에 위치해 있고, 전남대점은 전남대학교 후문 북구청 건너편에서 운영 중입니다. 신세계점은 신세계 이마트 옆 하이모 빌딩 내에 위치해 있고, 첨단점은 첨단 LC타워 3층에 최대 면적으로 위치하고 있으며, 목포점은 포노모 쇼핑센터 건너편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교 위탁 교육을 망설이는 이유는 여러 가지 있을 건데요. 그중 대학 진학의 어려움이 가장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학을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성공한다는 보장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여러 경험을 통해서 자신에게 맞는 직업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고교 위탁 교육을 통해서 많은 경험과 기술을 배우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망설이지 마세요. <laughs> 망설이는 순간 다른 친구들은 새로운 걸 배우기 시작하고 그 분야를 잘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망설일 시간에 1시간이라도 더 배우는 게 이득이에요.